질투 생각보다 많이 없는데 정리는 잘 안 하는 여자.
많이 있으세요.
아, 그 얘기 갑자기 왜? 안 왔다고? 3시 안 왔다.
셋이 안 왔다고요? 나 너 때문에 한숨도 못 자는데?
무저히 안 되는 얘기할게.
<laughs>
<laughs> 소곤소곤 얘기할게.
진짜 그렇게 하면은 나는 더 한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어.
그냥 그 얘기 안 하고 그냥 나가면 돼.
어디! 나 왜 이렇게 남자들이 우는 게 슬프냐? 왜 그...
자.
고마워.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나둥이들. <laughs> 지금 환승연애 4 시작했잖아요. 보다 보니 재밌는 거예요. 할 말도 많고 해서 저희 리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1, 2화는 같이 봤어요. 3, 4화는 저 혼자 봤고, 근데 희두는 내용만 알아요.
난 3, 4가 몰라. 걔 그냥 너가 줄거리만.
오늘 저희는 엽떡과 허니콤보. <laughs> 아, 남의 유튜버 다 됐네. <laughs> 근데 백현님은 X가 여기 없는 것 같아. 너무 여유로워. 매기!
응.
예쁘지 않아? 매기일 것 같아. X.
아닌데? 왜 이렇게 자꾸.
아직은 그 교차 편집.
아.
왜 이래? 원투데이.
기억이 다 하나도 안 나.
나는 현지! 오, 역시, 역시, 역시. 초반에 X 없으면 좀 편해.
진짜 완전 비주얼 커플이야. 씻지도 않고 왔거든. 자다 일어나가지고 여자들이 있는지도 몰라.
지금도 안 씻으신 것 같은데.
오래
군대를 기다려준 거야?
그니까.
편지였기 때문에
손편지가 주는.
맞아.
맛이 있지 또.
근데 나도 너가 손편지 써줬던 게 진짜 좋아.
누나야?
아, 연상연하네. 사귀자라고 고백했어.
뭐라고 고백해?
너무 행복했고 군 생활이 힘든지 몰랐었어요.
아니, 요즘에 우리 사귀자 이렇게 안 하지 않아?
약간 연애하면서 찍었던 영상 보면은 새록새록하지.
가까운 거 제주도도 못 갔어요. 비행기를 같이 탄
너가 옛날에 했던 말 아니야?
그러니까 비행기 같이 못 타. 나 비행기 집착녀였어.
나는 약간 그런 거 있었지, 어릴 때.
제주도도 못 가봤다고.
끝나면은 그 친구가 여기로 와줬고 시간이 안 맞으면 저희 집에서도 출퇴근을.
나 너무 열심히 먹어?
카메라 신경 안 쓰고 너무 잘 먹는데?
지금 생각해도 그때가 제
뭔가 서운함이 있는데 그거를 이해를 못하고 약간 이런
큰 싸움을 많이 본 적도
응, 응.
서로 많이 좋아한다는 건
레퍼토리구나.
응.
어렸을 거 아니야.
그니까 이렇게 만들고 정말 많이 싸웠고 놓지 못했어요.
그치. 군대면은 완전 20대 초반이지.
말 때문에 많이 싸웠.
말?
그러니까 장난식으로 얘기했는데 이제
응, 응,
그래가지고 막 그날
하나하나 뭔가 꽂혀서 그냥 안 넘어가졌네.
응. 응, 응, 응. 그런 시기 있지.
크리스마스 날에
아니 안 나가? 이랬어요.
아, 나 공감돼. 나도 맨날 나갈 때 나가려고 하면은 자기가 우리 집 치워주고 내 차 치워주고 약간 날섭게 말하면 너는 나 도와주는 건데 왜 그러냐 막 어어어.
어. 옛날에 많이 그랬지.
근데 저
근데 나 지금 뭔 느낌인지는 알겠어.
나도. 근데 난 사실 이제는 치워주면 너무 고마워.
치워주면 얼마나 고마워? 얼마나 thank you야?
겁나 고마워.
그러니까.
겁나 thank you.
응. 난 이제 냅두잖아 그냥.
안 해줘도 돼. <laughs> 치워도 돼.
아.
살면서 가장 좋아했던 친구는 맞아요. 그 친구만큼 좋아했던 친구는
첫사랑?
첫사랑.
없는데.
그럼 그 사이에 많이 사귀었으면 조금 이제 마음이 아예 뜨지 않았을까?
지금은 떴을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오랜만에 만나면 다시 감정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다시.
아예 그냥 처음으로. 근데 미성숙할 때 저기 헤어지고 후회할 거 다 하고 뭐 새로운 사람 만나면서 또 배우고 다시 만나면 나는 또 생길 것 같기도 해, 마음이.
어. 음. 음.
막 이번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백현 아예 미련이 없어?
음.
아니 그냥 지금 자기 세뇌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뭔가 왜 마음이 있어질 것 같지?
완전 있어질 것 같아. 완전 울 것 같아. 나 저만 알아 근데. 그리고 만나기 전에는 그냥 미련 없을 것 같아 내가.
되게
지나치게 감성적인 애인데 지나치게 현실적인 애.
지나치게 감성적인 건 좀 그래.
그래? 그럼 지나치게 현실적이면?
아, 근데 또 지나치게 아, 너무 근데 좀 어렵다.
나는 T일 때도 있고 F일 때도 있잖아. 어떤 나연이 더 좋아?
하나만 고를 때.
응.
근데 맨날 T처럼 얘기하면 좀 굳이 고르자면
굳이 고르면? 나는 근데 이성으로 봤을 때는 현실적인 게 훨씬 나아. 그건 네가 이렇게 했어야지. 빨리 가가지고 저거 처리해. <laughs> 이러면 어떡할 거야?
그렇게 하면 조금 기분 나쁠 것 같고.
근데 그거 내가 너 생각해서 한 말이야.
아니 근데 아니야, 진짜 생각해서 말하면 그렇게 안 해.
그래?
그거 빨리 그렇게 처리해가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먼저 하고 이렇게 해봐.
응. 응. 그러면은 너 아파 지금.
응.
아플 땐 헉, 자기 다쳤어? 어떡해? 괜찮아? 이게 나 아니면은 너가 그렇게 다니니까 다치지. 내가 저쪽에 병원 예약해놨으니 빨리 가서 치료해.
오.
<laughs> 근데 말을 이렇게 해.
어, 난 괜찮아 그러면.
뭐가 나?
어, 두 번째.
두 번째가 나?
어.
그치? 해놨으니까 저기 가.
아, 근데 사실 진짜 이거 고르는 게 어렵긴 하다.
뭐든 정도가 중요해.
음. 근데 그림체가 비슷하네. 키도 비슷해가지고.
그니까 잘 어울린다.
어? 남자 둘 얘기하는 거.
아, 그래 나는. <laughs> 뭐 미련 없다더니 계속 따라다니잖아.
뭐야? 그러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그래 자꾸 다?
내 말이 이미 알고 쫓아다닌 거였어.
질투가 이제 생기나?
약간 근데 표정이 약간 지금 <laughs> 빙의되기 일보 직전인데?
화나는 거 참고 있는 것 같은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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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고 난리가 났어.
어떡해, 어떡해.
어, 오지 말라 그래야지.
<laughs> 지발랄 때 진짜 T야.
잠깐.
근데 자기는 오자마자 데이트했다고 말했잖아. 저희 롯데월드 갔다 왔어요.
아, 너무
같이 들어왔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왜 둘이 롯데월드 갔다 왔어요.
어.
그래서 내가
들어오면 그날
입 겁나 삐뚤어져가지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너 위에서 연기하고 있었잖아. 뭔 소리야. 누구야?
누구야? 나는 몰라.
둘이, 둘, 우리 생각하기엔 둘 같은데. 그래서
피곤하겠는데?
맞아, 피곤해.
아, 둘인가 보다.
너무 피곤해서 사실 집중
연기 잘하던데?
너 그거 봤어? 너 봤어?
너 나랑 같이 봤어. 뭔 소리야.
나랑 같이 봤어?
응.
피곤하다고?
아, 난 그 장면 창피해서 다시 못 본다.
그 밑에서
야, 근데 깨끗해서 좋다. 거기.
모르겠어.
집이 진짜 깨끗하다. 저래야 나 집이지.
근데 꼭 저렇게 추측하는 사람들 보면 똥촉이야.
현지 씨 나 오자마자 뛰쳐나갔잖아요.
나 다 맞췄어.
데이트였으니까.
너?
응.
근데 난 끝까지 몰랐어. 너 그럼 처음에 누구누군 줄 알았어?
처음에 딱 인사하자마자 알지 못하지.
그래도 이제 말하다 보면?
이제 말하다 보니까 느낌?
아니 근데 어떻게? 느낌?
응.
근데 나는 맨 처음에 들어갔을 때 이제 태희 오빠랑 이현 언니가 너무 명확해 보여서 그들 이렇게 하고 난 X 없으니까 막 누가 없을 것 같고 막 하면서 나 혼자 이렇게 짜놨다가 아예 꼬였었어. 그래서 나는 약간 태희 오빠를 혜연 언니라고 생각했고 원빈 지수는 무조건 알고 있었고 왜냐면 X 속에서 <laughs> 서로 거를 읽을 때 서로가 너무 우는 거야. 그래서 그때 알았고
응, 규민지야?
왜냐면 처음에 좀 둘이 친했었어.
음,
그 막 반말하고.
음,
근데 이제 뭐 막판에 가다가 이제 뭔가 되게 잘못된 걸 깨달았지. 어? 큰일 났다.
음.
어떡하냐.
정리정돈 잘 안 하는 여자.
오!
어느 정도?
그 X 얘기하는 거야?
오!
쌓이고.
<laughs> 아, 그 얘기 갑자기 왜?
그러니까 좀 떨어뜨려 놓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견제되니까? 아니면 정말 궁금한 걸까?
난 궁금하네. 이걸 굳이 왜 물어보지? 자기 청소하는 거 좋아해서 라고 얘기해서 그냥 거기서 끝났으면 되는데 듣고 싶은 대답이 있는 것처럼 몇 번이고 되물어 보니까 아, 그럼 이제 거기서 약간 뭔가 의도가 보이는 거지.
좋아한다. 네. 불안한 거네, 불안한 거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뺏기기 싫은 사람인데 걔 대머리인데 진짜 괜찮아? <laughs> 이런 거 아닐까? 원규.
네. 왜?
근데 나 이분 좀 호감이야. 원규 저분 호감이야.
약간 히키코모리 느낌 나오면서 약간 나도 약간 이런 느낌 좋아해.
어어. 그치?
어.
약간 너한테 잘 맞을 것 같아.
근데 이제 저거는 마음이 있으면은 호감인데 마음이 조금 이렇게 애매할 때 저렇게 계속 너무 하면은 난 좀 별로일 것 같아.
오빠 뭔가 다른 사람을 알아봐야 될 것 같고 첫째 날, 둘째 날 다 좀
아,
마음이 안 갈 것 같아. 초반에 너무 또 계속 같은, 그러니까 똑같은
모르겠어. 나는 오빠는 지금
맞아.
사람이랑만 놀고 하면은 이렇게 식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맞아, 맞아.
노는 게 제일 재밌을 거야.
액수도 있고, 그리고. <laughs> 싫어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나 원규 내 스타일이다. 완전 우리 취향이다.
아, 질투가 좀 있네. 보니까 그 백현 씨가 어?
엄청 있네. 아, 질투 있네.
질투 생각보다 많이 없는데 질투가 나는 것보다는 고마워서 가서
많이 있으세요. 새우 까주면 난 고마운데?
그러니까 어떤 친구냐에 따라
그거를 깨면
아, 그런가?
달라지는 그 문제가
그냥
그치.
있는 거지.
아, 그런가?
믿음을
어,
근데 백현님은 질투 있어.
되게 많이 유연해져가지고.
없진 않아.
첫 연애가 언제지?
너는 엄청 많아.
첫 연애?
난 질투 완전 많지.
그러니까 그 연애의 기준이 뭔데? 아니 그
조심해. 아, 근데 나는 윤영님 ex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뭐 ex 신경 안 쓰여요?
왜냐면 밝아.
음,
진짜요?
근데 나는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어떻게 저기서 라면이나 이런 거 하나도 안 끓일 수가 있어? 안주도 없이 계속 말만 한 거야?
그 이해가 안 가긴 한다.
그치.
어. 아 근데 잘 안 올 수도 있지.
근데 난 당연하지.
지금 재밌어가지고 뭔가 수학여행 온 것 같아서.
나는 항상 끝까지 있었어. 근데 나는 나 없이 다른 얘기하는 거 싫었어. 막, 나 이렇게 사람들 노는 거 좋아하잖아.
그 너의 성격인 거지. 그러니까 뭔가 나 빼고 재밌는 얘기 하는 것 같고.
재밌는 얘기하지 마. 나 빼고 재밌는 얘기하지 마. 나도 껴줘. 나도 알고 싶어.
그러니까 성격. 야 근데 자는데 불 좀 꺼주지.
아, 야, 너 진짜 티다. 안 껐어?
아, 오.
불 안 껐어? 근데 X석에서 이제 보는 거야? 어, 울어.
아 그냥 F인 것 같아.
어.
난 슬퍼.
마음이 없다며. 왜 울어?
있는 거지 완전. 왜냐면 계속 CCTV만 쫓아다녔잖아. 근데 나는 슬퍼.
야, 왜 울어?
아니.
아니 도대체 뭐 왜 슬퍼 이게?
지금 새벽에 이제 지금 기분이 얼마나 안 좋을 거 아니야. 이제 유식님이랑 잘 될 것 같아.
아, 새벽 감성 때문에 저러는 거야.
아, 잘 될 것 같으니까. 근데 야, 남자도 직감이 있잖아. 근데 나는 지금 이해가 안 가는 게 저렇게 하면서 계속 말로는 자기는 뭐 미련 없다, 뭐 응원할게, 내 갈 길 갈게 이러니까 왜 자꾸 그게 본인의 마음에 부정하는지 모르겠어.
네, 놓아주는 과정인 거지 지금.
얼마나 짜증날 거야.
마음은 좋은데 머리는 안 된다고 하고.
딱 저거 아니야?
한 사람들이 더
근데 너무 빨리 무너졌다.
하루 만에.
어.
뭔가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것 같아. 근데 나는 그런 마음 표현해도 된다 생각하거든?
지금 마음 없는 상태에서 나왔다 그랬잖아. 처음에도 마음 없다 그랬고.
어.
근데 이런 감정이 처음인 거지.
어. 어, 어.
이럴 일이 없잖아. 만날 일도 없었고.
어.
근데 다른 사람이랑 이제 그런 보이니까 뭔가 그런 감정들이 혼란스러워서 지금 그 과정인 거야.
이게 보이니까.
지금.
재회를 막 하고 싶은 건 아니고.
그러니까 재회를 하고 싶어서 나온 것도 아니고 이미 나는 아예 마음도 없는 상태에서 나왔는데 근데 막상 얘 자꾸 앞에서 그런 이런 그 상황들을 지켜보니까 아니, 뭔가 처음 느껴보는 감정인 거지.
그냥 속상한 거구나.
그래서 지금 얘도 당황스럽고
<laughs> 왜 이렇게 공감을 잘해?
이제 이 마음에서 아니야, 계속 보니까 안 되겠어, 나 X밖에 없었던 것 같아, 이가 될 수가 있는 거고.
아, 아, 그렇네. 그럼,
근데 이제 거기서 아니다 하면은 깔끔하게 그냥 근데 내가 볼 때는 아닐 것 같아.
깔끔하게 이제 하는 거고. 아닐 것 같아. 여기서 정리하고 끝일 것 같아.
아니, 내가 볼 때는 정리했다고는 얘기하는데.
아, <laughs> 그러니까 첫날부터 이러면 갈수록 이제 마음고생이 더 심해져서. 어? 그러니까.
근데 그 데이트한 거를 백현이 골라준 거라며.
어. 근데 저렇게 이유는 알고 있다고 하면은 나는 약간 그러면 내 X가 택했나?
아, 아, 야, 갑자기 삐뚤어졌는데 표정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싫어. 쿵 이렇게 하는 거. 근데 나는 X가 데이트한 거, 뭐 상대에 떠나서 한 거 자체도 난 모르는 게 나은 것 같아. 왜냐면 나는 너랑 지연이랑 마사지 데이트 한 거 있잖아. 난 몰랐어, 간 거. 그래서 난 마음이 되게 편하고 행복했는데 인터뷰에서 말해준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기분이 안 좋았어. 모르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너는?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는 게 나아.
응. 난 그날 오히려 아닌 척했는데 와서 오다가 만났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난 전혀 몰랐어. 아무튼 난 몰랐어.
아, 인정해요. 아, 왜 그래?
그러니까 왜 그래?
왜 그래? 뭐
<laughs> 뭐 아무것도 아닌 일에.
이렇게까지 된다고?
저는 정현이 대표님이시라고 누가 얘기를 해가지고.
안 왔다고?
이거 카레
셋이 안 왔다고요?
셋이 안 왔다.
아, 사람들이 오해할까 봐.
알 수도 있겠구나.
그치, 그치, 그치.
아, 착하시네.
착하네.
어.
근데 sweet하다. 나도 자기 늦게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되게 잘 적응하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어. 진짜로.
근데 뭔가 슬플 것 같아.
알게 되면.
와, 이렇게 밥을.
아, 너무 뒤에서 혼자 꾹꾹 누르잖아. 둘이 이제 둘이 만난다.
뭔가 혼내러 오는 느낌이야, 왜?
어? 그러네. 기분 좀 안 좋아 보이긴 한다. 당황스럽네를 한 거 보니까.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제 ex는 잠이 엄청 많은 사람이거든요.
응.
사실 그냥 졸리면은 그냥 안 만나는 게 맞는데.
그럼 더 서운하잖아, 안 만나면.
근데 만나서 졸려할 거 뻔히 아는데 만나자고 굳이 만나서 좋을 게 뭐가 있다고 만나?
서운해!
아니, 만나서 졸린 게 아니고 진짜 졸린가 보지.
그건 그래. 근데 그래도.
응.
근데 자기도 가끔 나 엄청 피곤할 때 만나잖아.
피곤할 때도 만나지. 나 지금도 겁나 피곤한데 이거 리뷰 같이 하고 있잖아.
근데도 너 이렇게 노력하잖아.
해주기로 하는 약속한 거니까 뭐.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저들은 그런 노력이 안 보이니까 뭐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좀 내가 자꾸 우선순위에서 밀린다고 생각하니까 헤어진 거 아닐까?
여자 입장에서는 서운을 해.
응. 그냥 그거 권태기지. 남자도 솔직히 더 의지가 있었고 그러면 안 헤어지고 노력을 더 해보지 않았을까?
관계라는 게 뭐 혼자만 그건 아니잖아.
응. 응. 근데 어쨌든 그것 때문에 헤어졌는데 그렇게 나만 만나면 잠만 자던 애가 여기 와서 막 새벽 6시까지 놀고 있어. 그럼 나는 좀 짜증날 것 같기도 해.
짜증 날만 하지.
음.
근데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지.
음.
투덜대는 거 아니야? 그냥?
그치.
알라고?
그치, 그치.
어.
근데 이거는 단순히 시끄러워서가 아니야.
예. 차로 신경 쓰여서.
거기서 전 남친 목소리만 없었으면은 그냥 BGM으로 잘 잘 수 있어.
아하. 약간 자장가로?
<laughs> 백색 소음으로 잘 수 있는데 자꾸 이렇게 귀에 꽂히는 거야.
아, 아, 그치, 그치,
어.
생각에
그치.
그러니까 술자리에 <laughs> 무조건 가 있어야 된다고. 신경이 쓰여 그러면 거기에 나도 가 있는 거야.
너 나 없었어도 계속 있었어, 너 항상.
그건 그래. 근데 너가 있을 때는 무조건 나도 있지. 끝까지.
아, 그, 신경 쓰여서?
어. 나도 질투했어.
근데 일찍 좀 자줘. 왜 일찍 좀 자달라 그래? 나는 솔직히 저거 이해 안 가.
음.
서로 데이트 해봐. 이랬잖아, 나는. 우리 서로.
아니 누가
우리 해봐.
왜 나 뽑았어? 나한테 문자 왜 보냈어?
내 마음이.
다른 사람 만나봐.
<laughs> 잠깐. 내가 그랬나? 다른 사람 만나봐.
다른 사람 만나봐.
<laughs> 이거 왜 한 거야?
그러게.
나는 이해는 되거든? 무슨 뜻이냐면 너무 너 그렇게 잘 지내려고 하지 마. 나도 신경 써줘. 뭐 이런 거, 이 정도 아닐까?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에이, 저기서 어떻게 말이 그렇게 나와.
아니, 그런 식으로 돌려서 얘기해야지.
에이, 거기서 어떻게 돌려서 착하게 말이 나와. 우리도 못했어. 너 어제 밤 새벽 6시까지 잘 떠들더라? 나 너 때문에 한숨도 못 자는데.
왜 나 때문에 한숨도 못 잤어?
<laughs> 왜?
왜 나 때문에?
아니, 니 너무 잘 노니까 너 신경 쓰여가지고 내가 못 잤지.
신경을 좀 쓸 수도 있겠다. 쓰일 수도 있겠네. 목소리 안 들리게 할게. <laughs>
<laughs> 목소리 안 들리게도.
소곤소곤 얘기할게.
아니 진짜 근데 진짜 그렇게 하면은 나는 더 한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어. 다른 사람 잘 만나 이러고 간 다음에 다시 와가지고 <laughs> 아직도 이러고 있냐? 아니면 갔다가 이제 네가 내 방 와가지고 또.
아, 너만 가서 어차피 편하게 다른 사람 만나보는 거고 여기 지금 이 프로그램이.
응. 응.
근데 그게 왜 문제가 되는지 모르겠어.
아니야, 문제 안 돼. 너 하던 거 잘해. 다른 사람 잘 만나. 나도 다른 사람 잘 만날게. 그러고 이제 각자 헤어진 다음에 서로 다른 사람 만나면?
아, 서로 근데 그렇게 얘기를 만약에 했다.
응.
그러면 서로 상관없는 거 아니야?
그건 그래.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그래서 너가 화가 난 거구나.
어.
내가 이제야 알았네, 너의 마음을.
그래?
응.
진짜?
응.
진짜 알았어?
응.
오.
그래, 나 방금 자존심 부렸어! 자존심 부렸어! 화나지 마! <laughs> 이건 솔직한 거지.
그건 차라리 낫지.
그래, 나 자존심 부렸어.
어, 그게 낫지. 그러면 그럼 완전 이해가 되지.
어.
아, 그래?
어, 어, 어.
오케이, 알았어. 가 되는데 이제 너 마음 있었다며. 마음? 없어졌지. <laughs> 언제? 언제부터?
지금부터!
그냥 그 얘기 안 하고 그냥 나가면 돼.
어디! 근데 확실히 민경님은 좀 힘들어한다.
내가 볼 때는 미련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유식님이랑 엮이는 여자가 좀 있어. 인기가 많아 보이는 거야.
음, 음, 남자 쪽은 없는 거네 지금 재회하고 싶은 마음이.
기분이 안 좋아, 그래서. 음. 음.
그래서 미안하긴 한데 뭐 어쩔 수는 없고 미안한 감정이 들면서도
근데 울어, 울 것 같아.
아, 솔직히 이제 또 X가 그렇게 오래 만났는데 또 마음 아파하는 거 보면은.
나 왜 이렇게 남자들이 우는 게 슬프냐?
자,
왜, 고마워. <laughs> 왜 막판에 이렇게 슬프게 끝나? 아니, 나 약간 나는 근데 나는 환승연애 볼 자격이 없는 것 같아.
왜?
난 모두에게 이입해.
슈퍼 F라서 그래.
난 지금 다 이해돼. 다 슬퍼, 그냥. 다 화나. 네, 유식님은 아예 재회 생각이 없네, 지금.
이해가.
근데 재회 생각은 없는데 X가 상처받는 건 싫어.
제 생각 없는데. 그치 그치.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누가 좋겠어.
자꾸 힘들어해. 음.
결국에는 본인들의 선택으로 해서 나왔으니까 어쩔 수 없어. 이겨내야 돼. 그리고 거기 안에서는 좀 되게 감성적이게 되잖아 사람이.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더 오락가락 하는 거지.
괜히.
누구 하나 잘못한 게 아니야 이런 거.
그치.
이건 존중해야 되는 거야.
음.
환승연애 4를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나연 씨는 어땠나요? <laughs> 왜? 지금 MC 진행하잖아.
잘하잖아. 너 MC 왜 이렇게 잘해?
어떻게 봤어요?
저 재밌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좀 평화로운 것 같고.
나는 아직 또 재밌는 장면이 있으면은 그때 또 다시 리뷰하면은 좀 재밌을 것 같아요 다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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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지금 너무 초반이고.
잘 몰라, 아직.
직업을
아, 그래. 다음 주에 공개하네.
아, 이제 아니야. 이제 재밌겠다.
궁금하다.
아, 그럼 여기서 직업을 얘기하면은 이제 바로 알지.
어, 어.
내가
누가 누구야 X인 거.
그치, 무용. 아, 다음 주 재밌겠다.
다음 주 가좀 재밌겠는데.
아, 다음 주 재밌겠다. 어떡하지? 자기야, 너 일본 갔다 오면 나랑 또 봐줘야 돼. 근데 왜 X 속에서 없다고 하지? 일부러 밀어내나 보다.
근데 일부러 밀어내긴 하는데 다가오질 않던데 왜 밀어내?
내 말이! 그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렇네. 다가오질 않는데 왜 밀어냈지?
왜 약간 더 상처를 주는 느낌인 거지?
가질 수 없으니 파괴해버리겠어. 혹시 그런 거 아닐까? 여자가 맘 편히 다른 사람 만나라고 일부러 모질게 구는 거 아닐까?
그런 걸 수도 있어.
그치? 일부러 모질게 구는 거야. 아무튼 나중에 저희 엄청 길게 했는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메라 보고 얘기하는 게 되게 오랜만이네.
희두가 요즘에 카메라랑 멀어져가지고 희두 얼굴 나둥이들 진짜 오랜만에 보시죠? <laughs>
훈련이 너무 빡세서 스케줄도 빡세고.
그니까. 네, 또 재밌는 화가 있으면 그때 다시 할게요.
아니 다음 화 재밌을 것 같은데? 또 한번 다음 화를 재밌게 리뷰를 해볼게요.
야, 고마워. 노력해줘서. 진짜.
아니야, 나 재밌어.
그래? 아니야, 너 얼굴 빨개졌어, 지금.
재밌어. 아, 왜 재밌는데 왜?
고마워. 알았어. 저도 재밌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나둥이들 재밌으셨죠? 댓글로 여러분들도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일본으로 떠납니다. 안녕.
저희가 안녕.